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연예 기획사로서 여러 뭐 블랙핑크를 가장 앞서서 내세울 수 있을 만큼 유명한 그 국내 삼 대 연예 기획사라고 불리는 업체입니다. 여기에 소속되어 있는 가수, 아티스트들도 많고요. 또 그리고 이들이 실제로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, 그렇지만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요 근래에 들어와서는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뉴스 때문에 특히나 이제 오너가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에 엮여 있으면서 특히 마약건으로 해서 굉장히 이미지의 손상을 크게 입었죠. 이런 연예 오락 엔터주들은 이미지가 그 회사의 주요 자산입니다. 그리고 아티스트들이 바로 자산이 되죠. 그 아티, 아티스트 자체가 아이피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내에서 인기 있고 잘 그 팔리는 아티스트를 어느 연예기획사 많이 갖고 있냐에 따라서 그 기업 가치가 달라집니다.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사건도 있었지만 이 블랙핑크라는 전체 매-, 그 영업이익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주는 이 블랙핑크가 재계약이 어렵다라는 말 때문에 주가가 폭락을 했어요. 하지만 오늘 십이월 육일 날 블랙핑크 네 명과 전원 재계약을 했다는 소식을 알리면서 시장에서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진통 속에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재계약 조건이 어떤지에 대해서 시장은 굉장히 궁금해하죠. 왜? 이 재계약 조건에 따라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수익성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즉 블랙핑크에 대한 이 수익 의존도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블랙핑크와 재계약하는 데 있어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양보를 많이 했을 걸로 추정이 되고, 그런 양보에 의해서 수익성을 크게 깎아먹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 자, 지금 올해 들어와서 이 태양이 그 재계약을 하면서 싱글 앨범을 내놓기도 했고요. 또 그리고 트레저도 이 신인 남자 보이그룹으로 활, 활, 그러니까 활발하게 발, 활동을 하고 있고, 베이비몬스터도 여성 걸그룹으로 오랜만에 등장한 걸그룹으로 이번에 런칭을 제대로 잘 해냈습니다. 그러면서 블랙핑크가 앞에서 끌고 베이비몬스터하고 트레저가 뒤에서 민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 신예 그룹들이 잘해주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블랙핑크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말부터 이천이십삼 년에 걸쳐서 월드 투어를 가지면서 이 월드 투어는 말 그대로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아주 큰 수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동원된 이 고객들, 그러니까 팬들이죠. 팬들이 많이 늘어나고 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 월드 투어에서 수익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
네. 자, 이거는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. 작년에 비해서 매출 외형이 거의 더블 났습니다. 당연히 영업이익도 크게 개선이 됐고 분기순이익도 삼 분기까지 누적해서 작년 동기에 비했을 때 엄청나게 늘었어요. 그만큼 이 엔터주들은 코로나로부터 벗어나면서 실제 공연 무대를 가질 수 있게 되면서 수익이 빠르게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죠. 오히려 이 블랙핑크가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먹여 살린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올해 활발하게 활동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뒤를 받쳐주는 이 베이비몬스터가 런칭을 하면서 블랙핑크에 이어서 그 후대, 그 후대 그 걸그룹으로 베이비몬스터가 뒤 블랙핑크의 뒤를 따라가고 있는 양상이죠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빅뱅 같은 경우도 지드, 그 중에서 지드래곤이 이번에 재계약을 했는데 이 지드래곤의 재계약은 그 마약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또 이게 문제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트레저 보이그룹도 요즘 최근 데뷔가 이십 년 했기 때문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, 블랙핑크에 대한 재계약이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를 일단은 끌어올리고는 있지만 재계약 조건에 따라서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수익성을 크게 훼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양면의 칼날 같은, 동전의 양면의 그 양면의 칼날 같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일단은 시장은 블랙핑크와의 재계약에 성공했다는데 뭐 환호를 부르면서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는 모습이죠. 그리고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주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라는 연예기획사에 관련된 광고나 음반 유통 이런 쪽으로 수익을 갖고 있는 계열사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드라마나 이런 쪽에 그 이 신규로, 그러니까 이벤트 쪽으로 에스피씨를 만들어서 이 방송 제작에 나서고 있죠. 그러면서 이제 이 음악에 이 몰려있는 이 엔터의 사업의 중심을 점점 외연을 확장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삼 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십만 원대에 가 있는 거죠. 이게 그 지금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주가가 급락한 것은 블랙핑크와의 재계약이 어렵다는 소문이 나면서 주가가 폭락을 한 겁니다. 하지만 이 블랙핑크와의 재계약에 성공했다는 것은 이 하락한 것만큼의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주는 거고 실적에 따른 주가 흐름을 나타나게 할 가능성이 커요. 근데 문제는 와이지엔터가 블랙핑크와 어떠한 조건으로 재계약을 했느냐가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. 그에 따라서 와이지엔터의 수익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지만 지금 당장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그 주가가 급등하는 건 블랙핑크와의 재계약에 성공했다는 부분이 주가의 그 투자자들에게 어필하고 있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한동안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주가 우상향에서 그 갈 가능성이 큽니다.
그리고 그 와중에 실적이 이제 어떻게 기표가 되느냐를 분기별로 체크해 보시면 와이지엔터가 블랙핑크와 어떠한 조건으로 재계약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블랙핑크 같은 슈퍼스타, 특히나 이제 이 수익 의존도가 높은 스타가 있으면 그 연예기획사의 전체 수익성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그 스타가 가져가는 몫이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이런 부분들은 이 엔터 업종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고 투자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. 아시겠습니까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